자, 해리포터와 아즈카반의 죄수 자, 26번째 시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urious to know what the crowd in the shop was staring at, Harry edged his way inside and squeezed in among the excited witches and wizards until he glimpsed a newly erected podium on which was mounted the most magnificent broom he had ever seen in his life. 한 문장이 꽤 길어요. 그죠? 굉장히 깁니다. 자, curious, 궁금해가지고 알기를, 알고 싶었다고 말이죠. What, 무엇을 군중들, 사람들이, 그 가게에 있는 사람들이 staring at, 쳐다보고 있는지가 궁금해가지고, 딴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쳐다보면 당연히 궁금하겠죠. 그래서 해리는 edge 하면은, edge는 보통 명사로는 뭐 가장자리, 끝자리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조금씩 움직이는 그런 행동을 말하기도 해요. 그의 길을 따라서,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길을 만들어내면서 갔다, 안으로 들어갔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squeeze. 여기서 squeeze는 쥐어짜다인데 이제 몸을 비집고 쥐어짜듯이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모양이죠. 어디 가운데서 지금 흥분돼 있는 뭐 마녀와 마법사들, 그러니까 사람들 사이로 이렇게 삐집고 들어갔다 그 말이에요. Until 그가 glimpse 하면 이렇게 한번 쳐다볼 때까지. glimpse 하면 이렇게 흘겨보다 뭐 쳐다보다 그런 말이죠. 새롭게 erect, erect 하면은 설립하다. 뭐가 서다 그 말이에요. 서다, erect. 그러니까 새로 설립된. 자, 우리가 podium 하게 되면은 그 강당이나 이런 연설할 자가 앞에 서는 그런 연단이나 그런 지휘대 같은 데를 말하죠. 이렇게 세워져 있는 거 있죠. 그 위에 그게 새로 세워져 있는 그걸 보았고 on which, 그 위에다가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on이 따라 나온 거죠. 그 위에는 mounted, 여기서는 이제 세워져 있었다, 뭐 놓여 있었다. 가장 magnificent 하면 웅장한, 뭐 훌륭한 그 빗자루가 그가 지금까지 그 평생 동안 보았던 그 가장 멋진 빗자루가 그 위에 있었다. 그 말이죠. Just come out! Prototype! A square-jawed wizard was telling his companion. 방금 나왔어. 이제 나왔어. Prototype 하게 되면 이제 뭐 원형 그 모습이죠. 원래 그 기본형 가장 이제 물건을 만들어낼 때 square 이제 사각형 턱 아이가 jaw 마법사가 그의 companion 하면은 동료, 옆에 사람, 따라온 사람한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It's the fastest broom in the world, isn't it, Dad? Squeaked a boy younger than Harry who was swinging off his father's arm. 가장 빠른 빗자루죠, 세상에서. 그렇지 않아요, 아빠? 이렇게 squeak 하게 되면 목소리가 이렇게 끽끽거리는 그런 목소리 있잖아요. 우리가 허스키한 것보다는 좀 더 날카롭게 들리는 그런 목소리, 어린아이 목소리가 해리보다 좀 어려 보이는 애가. 그는 이제 swinging off, 그의 아빠의 팔을 흔들어댔죠. 신나가지고 이제 잡으면서 아빠 이거 진짜 빠른 거 아니야? 막 이런 식으로. Irish International Side just put in an order for seven of these beauties, the proprietor of the shop told the crowd, and they are favorites for the World Cup. Irish, 이제 우리가 Irish 사람이죠. Irish International Signs 하게 되면 여기서 이제 팀 이름인 것 같아요. 팀, 이제 마법사 팀, 그 퀴디치 팀. Put in an order, 주문을 넣었다. 넣었다 그 말이에요. 한마디로 주문을 넣었어요. 7개. 이 아름다운 것. 아, 이 멋진 것. 주문이 7개 들어갔다. 여기서 그 말이죠. 우리가 proprietor 하게 되면 뭐 소유자, 그러니까 주인, 주인을 말하는 거죠. 가게 주인이 이제 군중들한테 말하는 거죠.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거야. 뭐 월드컵에서. 그러니까 월드컵에 쓰기에 정말 이게 가장 뛰어나다. 뭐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다. 이런 식으로 지금 홍보를 하고 있는 거죠. A large witch in front of Harry moved, and he was able to read the sign next to the broom. 큰 이제 마녀가 해리 앞에 있던 마녀가 움직여가지고 그리고 이제 해리가 그 사인, 그 표시를, 그 broom 옆에 있는 표시를 이제 읽을 수 있게 되었죠. The Firebolt. This state-of-the-art racing broom sports a streamlined, superfine handle of ash treated with diamond hard polish and hand-numbered with its own registration number. 자, The Firebolt예요. 빗자루 이름인 것 같아요. 그죠? Firebolt. 자, state of the art 하면은 최첨단이라는 뜻이에요. 최첨단. 알고 계시면 좋은 단어예요. 최첨단의 이 racing broom은 이 경기용 빗자루는 스포츠. 우리가 스포츠 하면은 우리가 말 그대로 우리는 스포츠라고만 생각하잖아요. 스포츠는 원래 동사로도 뜻이 있어요. 뭔가를 뽐내다. 뽐내다는 뜻이 있어요. 뽐내다. 뽐낸다. Streamline 하면은 이제 유선형 라인이 이렇게 이제 그 공기의 저항을 덜 받기 위해서 우리가 유선형으로 보통 차를 많이 만들죠. Super fine. 우리가 fine 하면 좋다는 뜻도 있지만 아주 미세한, 그러니까 아주 미세한 핸들, 손잡이. Ash는 우리가 재라는 뜻도 있어요. 불에 타고 나면은 남는 재들, 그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나무로 물풀의 나무란 뜻이 있어요. 물풀의 나무.
좀 어렵죠? 조금 이제 생소한 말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나무예요. 나무, 한마디로 나무 종류의 그런 아주 미세한 손잡이로 돼 있고 treated 하면 다뤄지다. 뭘로? 다이아몬드 같이 단단한, polish 하면 광택을 내다라는 뜻인데 관사 a가 붙었기 때문에 이런 광택으로 이렇게 뭐 마무리가 됐다. 그리고 hand number, 손으로 직접 번호를 매겼다는 뜻이죠. 그것의 registration, 그 등록번호. 한마디로 우리가 serial number라고 하죠. 그런 serial number가 이렇게 일일이 손으로 다 이렇게 적혀 있다, 뭐 박혀 있다. 그런 식의 느낌으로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Each individually selected birch twig in the broom tail has been honed to aerodynamic perfection, giving the Firebolt unsurpassable balance and pinpoint precision. 자, 각각 individually, 개인적으로 각각, 그러니까 일일이 일일이 선택된 birch 하면은 자작나무예요. 자작나무. 나무 종류. 자작나무에 twig 하면은 이제 나뭇가지죠. 자작나무 나뭇가지. 어디에 있어요? 꼬리. 그러니까 보통 보면 빗자루가 이렇게 이렇게 생겨 있잖아요. 이 부분을 아마 자작나무 그런 나뭇가지, 잔가지란, 특히 잔가지를 말할 때 twig라고 해요. 이 잔가지로 만들어진 얘는 has been honed 하면은 뭐 hone은 연마하다, 뭔가를 갖다 이렇게 가공하다, 연마하다 그런 말이에요. 가공됐다. aerodynamic 하면은 공기역학, 완벽으로 이래 가공이 되었고 그것을 이제 줘요. Firebolt한테 뭐 우리가 surpass라는 단어를 알게 되면 쉬운데 surpass는 능가하다. 능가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는 균형감을 주고 그리고 pinpoint, 아주 정확한, precision은 뭐야? 여기서도 이제 정확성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렇게 조정이 완벽하다. 뭐 그런 말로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The Firebolt has an acceleration of 150 miles an hour in 10 seconds and incorporates an unbreakable braking charm, price on request. 이 Firebolt는 acceleration은 뭐죠? 한마디로 그 가속이죠. 가속 150마일, 150마일의 가속을 여기다 보통 한 1.6을 곱하면은 대충 키로가 나오죠. 이렇게 빠른 시간당 100, 150마일의 속도가 10초 안에 우리가 뭐 제로백 뭐 이런 말 하죠. 차를 얘기할 때 그런 식으로 이렇게 10초 안에 이렇게 빠르게 가고 incorporate 하면 여기서 포함을 시킵니다. Unbreakable, 부서지지 않는 braking system 하면 charm, 그러니까 바로 멈출 수 있는 그런 마법도 여기서 갖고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가속하고 브레이크가 너무 좋다. 이걸 이제 얘기하는 거죠. Price, 가격은 on request, 요청에 따라. 그러니까 문의하면은 내가 가격을 알려준다. 이제 그 말이죠.
Price on request. Harry didn't like to think how much gold the firebolt would cost. Price on request. 자, 물어보면 이제 가격을 알려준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비싸단 말이에요. 왜? 싸면은 여기다 바로 표시를 했겠죠. 해리는 좋아하지 않았어요. 생각하는 거. 얼마나 많은 금이, 한마디로 돈이, firebolt가 비용이 들지, 얼마나 비쌀지 여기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별로 마음에는 안 들었어요. He had never wanted anything as much in his whole life. Whole life죠. 그의 전체 인생, 인생 동안, 인생에서 어떤 것도 as much, 그렇게까지 원한 적이 없었다 그 말이죠. 그만큼 갖고 싶었다. 이제 그 말이 되겠죠. But he had never lost a Quidditch match on his Nimbus 2000. And what was the point in emptying his Gringotts vault for the Firebolt when he had a very good broom already? 자, 하지만 그는 한 번도 뭐가 들어갔죠? 한 번도 퀴디치 경기를 져본 적이 없어요. 뭐를 타고? Nimbus 2000을 타고. 일단 자기의 그 빗자루 있죠. 그리고 what was the point? 요점이 뭔가? 이런다고 뭐가 달라지는가? 그 말이죠. 뭐 안에서? 비우는 그의 Gringotts Vault, 자기 금고를 비우는 것에 대한 뭐 그런다고 뭐가 좋아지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돈을 써야 되잖아요. Firebolt를 갖다 이제 살려면은. 그런데 굳이 내 금고를 갖다 비워서 얻는 게 뭔데? 그 요점이 뭔데? 이미 나는 빗자루도 좋은 거 있고 하는데, 뭐 그런 느낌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가 이미 벌써 좋은, 이미 좋은 그 빗자루 갖고 있는데. Harry didn't ask for the price, but he returned almost every day after that just to look at the firebolt. 해리는 ask for, 요청하진 않았어요. 가격이 얼마인지 물어보진 않았죠. 하지만 또 돌아왔어요. 거의 매일 그날 이후로, 그때 이후로 just look at the firebolt, 이 firebolt를 쳐다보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과소비가 시작되는 거죠. 뭔가 이미 있는데 또 더 좋은 게 나왔다고 하면은 우리가 또 사고 싶죠. 그런 느낌이죠. There were, however, things that Harry needed to buy. 하지만 것들이 있어, 물건들이 있어서 해리가 사야 되는 거. 이거는 이제 사야 되는 거죠. 원하는 게 아니라, need가 아니라 여기 위에 건 want고. He went to the apothecary to replenish his store of potion ingredients, and as his school robes were now several inches too short in the arm and leg, he visited Madam Malkin's robes for all occasions and bought new ones. 그는 이제 apothecary 하면은 좀 나온 지 오래됐는데 그 약재상이죠. 우리가 한약 같은 데 보면은 그런 약재들 파는데 replenish 하게 되면 이제 뭐 채워넣다, 다시 채워넣는 거예요. 그게 이제 가게가 아니라 여기서는 그게 자기의 학교에 있는 자기의 그런 potion, 물약 재료들을 채워넣는 공간을 또 채워넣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서 때문에요. 그의 학교 robes, 이제 의복이 몇 인치는 너무 짧아서 팔과 다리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애가 커서 이제 팔과 다리가 이제 짧아지는 거죠. 그는 방문을 했죠. Madam Malkin's Robes for All Occasions. 이게 가게 이름이에요. 이 가게를 모든 occasion 하면 경우죠. 어떤 우리가 그런 사회적인 경우 있잖아요. 파티가 됐든 뭐가 됐든 그런 모든 경우에 필요한 의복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가게를 가서 그리고 새로운 것들을 몇 벌을 산 거죠. Most important of all, he had to buy his new school books, which would include those for his two new subjects, Care of Magical Creatures and Divination. 가장 중요한 것, 그것들 중 가장 중요한 것은 그는 사야 했어요. 그의 새로운 학교 책을, 이제 교과서죠. 그것은 포함을 하고 있었죠. 포함을 했어요. Those, 뭐, 두 개의 과목을, 이제 Care of Magical, 마법, 뭐 생명체니까 뭐 마법 동물 뭐 돌보는 법, 그런 책이겠죠. Divination 하게 되면은 뭐 점술, 점을 치는 거, 점술이라는 그런 책을. Harry got a surprise as he looked in at the bookshop window. Harry는 got a surprise. 놀랐죠? 한마디로. 그가 안을 쳐다봤을 때, 어디? 책가게 이제 창문 안을. Instead of the usual display of gold embossed spell books the size of paving slabs, there was a large iron cage behind the glass that held about 100 copies of the Monster Book of Monsters. Instead of 하게 되면은 뭐뭐 대신에 보통의 전시, gold embossed. 우리가 emboss 하게 되면은 뭐 우리가 각인을 새기는 거 있죠. 글자가 이렇게 조금 패여서 이렇게 뭐 글자를 쓰는 거 있잖아요. 거기다 이제 금을 칠해서 뭐 금박을 입혀서 이렇게 책을 좀 더 돋보이게 하는 그런 것들이죠. 그런 책, 그런 spell book, 근데 사이즈는 paving 하게 되면 우리가 그 도로 같은 거, 포장이죠. 포장을 까는 그런 돌만한 그 크기의 그 책인데 그 책이 이제 금박이 돼 있는 거죠. 그 금박에 보통 전시 말고 그거 대신에 뭐가 있었어요? 큰 철로 된 케이지가 있었어요. 어디 뒤에? 그 유리창 뒤에. 근데 그 케이지는 잡고 있었어요. 대략 100권의, 여기서는 카피는 이제 책이죠. The Monster Book of Monster. 괴물 책이란 말이에요. 한마디로. 괴물들을 갖다 담고 있는 그 괴물책이죠. 자, torn pages were flying everywhere as the books grappled with each other, locked together in furious wrestling matches and snapping aggressively.
자, 그리고 이제 그 torn 하면 이제 우리가 tear, tear예요. 이게 발음이 tear라고 하면 눈물이고 tear 하면 찢다 그 말이에요. 이게 과거 분사예요. 찢어진 페이지들이 날아다녔어요. 여기저기 온천지에. 여기 그 책들이 우리가 grapple 하게 되면은 몸을 막 잡고 격투하다 그런 말이에요. 서로 잡고 이제 싸우면서 서로 서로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책들이 서로 lock, 잠겨 있었다. 같이, 그러니까 같이 묶여버린 거예요. 이렇게 싸우니라고. 이 분노에 레슬링 매치를 하니라고 하면서, 그리고 snapping 하면 이렇게 우리가 탁탁탁 물려고 하는 그런 그 뭐 괴물들이 그 이빨로 이렇게 탁탁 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공격적으로 이렇게 물려고 하니까 종이가 찢어지고 난리가 나서 여기저기 날린다. 그 정도의 책이 100권이 이 철로 된 그 철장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이들이 페이지들이 날아다니고 있었다. 그런 모습을 해리가 봐서 놀랬다. 이제 그 말이 되겠죠. Harry pulled his book list out of his pocket and consulted it for the first time. 해리는 그의 책 목록을 꺼냈죠. 그의 주머니에서. 그죠? consult 하면 우리가 상담하다는 뜻인데 여기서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상담을 할 수는 없죠. 그것을 이제 다시 한번 봤다. 그걸 보고 사야 되니까 그런 뜻으로 쓰는 거예요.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이제 본 거죠. The Monster Book of Monsters was listed as the required book for care of magical creatures. 그 괴물책 있죠? 괴물책이 목록에 있었던 거죠. As required, 필요, 필수책으로 이 수업을 위해서. Now Harry understood why Hagrid had said it would come in useful. 이제는 해리가 이해를 했죠. 왜 해그리드가 그렇게 말을 했는지. 이게 come in useful 하게 되면 유용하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그 전에 해그리드가 해리한테 이 책이 그래도 유용할 거야 이런 식으로 왜 얘기했는지 이제 알겠다. 이제 그 말을 이해했다 그 말이죠. He felt relieved. He had been wondering whether Hagrid wanted to help with some terrifying new pet. 해리는 이제 그래도 안도했어요. 그는 지금까지 궁금해했거든요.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해그리드가 도움을 원하는지 원하지 않는지, 뭐에 있어서 some terrifying new pet, 아주 무시무시한 애완동물이겠죠. 해그리드는 이런 동물들을 좋아하니까 거기에 관한 이제 도움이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궁금해했다. 그래서 어쩌면 해리가 안도를 느끼는 거죠.
As Harry entered, Flourish and Blotts, the manager came hurrying toward him. 해리가 들어가자 여기 Flourish and Blotts라고 하는 그 가게 있죠? 몇 번 나왔죠? 그 매니저가 나왔어요. 급하게 해리 쪽으로. Hogwarts? He said abruptly. Come to get your new books? 호그와트에서 왔어? 이렇게 갑작스럽게 이제 물어봤죠. 너의 새로운 책을 뭐 사러 왔어? Yes, said Harry. I need. 네, 그래요. 해리가 이렇게 말을 이제 하려고 하는 거죠. 내가 이게 필요하다. 그런 식으로.
해리가 이제 물건들을 사러 왔습니다. 근데 firebolt도 보이고 하지만 이런 유혹들도 참아내고 자기가 필요한 것을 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재밌게 한번 읽어보시고 이제 혼자서 꼼꼼하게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